어, 하늘교육 에듀올 가족 여러분 모두 코로나십구로 걱정이 많으시죠? 어, 저희 하늘교육 에듀올 교사들은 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떻게 대처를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어, 대표이사인 제가 직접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하늘교육 에듀올 교사는 코로나십구 전국민 어, 예방수칙을 어, 기본적으로 철저하게 준수하고 있다는 사실부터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어, 교사가 수업 전에 반드시 손세정제를 통한 손소독, 그리고 어, 집에 방문하자마자 바로 손세척을 하도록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가정 방문 시에 어, 선생님이 좀 손세척을 하실 수 있도록 어, 가정 그 학부모님들께서도 좀 작은 어떤 그 배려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어, 당부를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매번 가정에서 직접적으로 이렇게 대면을 보면서 하는 교육이기 때문에 어, 교사와 학생 그리고 가족들의 어떤 그 건강 상태도 매번, 매번 확인을 하면서 어, 상호간의 어떤 그 신뢰를 받는 교육이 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교사들이 수업을 할 때도 어, 힘들지만은 반드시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가정에서도 수업을 받는 학생들이 마스크를 착용을 할 수 있도록 좀 교육 좀 해주시고 점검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일부 학생들이 좀 답답하다고 수업 도중에 마스크를 벗는 학생들이 일부 있다고 합니다. 이런 부분들도 잘 좀 점검을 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아, 그리고 교사 주변에 가리키는 어떤 학생들 중에서 또는 가정에서 코로나십구 위험 요소가 발생을 했을 경우에는 즉시 회원 학부모님들에게 이 사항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을 반드시 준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교사들이 어떤 강의를 연구하는 사무실이 있습니다. 지점 사무실인데 거기에 관련 어떤 그 방역 소독 이런 부분들도 보다 더 철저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득이하게 수업 결손이 발생할 경우에는 어, 스케줄을 조정해서 보충 보강을 통해서 결손 부분에 대한 수업은 반드시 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학기에 매우 중요한 시점인데 수업 결손 공백으로 인해서 학력 저하가 어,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특별 재난지역 등의 어떤 비상 상황이 그 있는 지역에서는 화상 교육을 통해서 수업 결손 부분들을 어, 대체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화상 교육을 하더라도 교재, 교구 이런 부분들은 어, 문제가 없도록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매번 어떤 방문 교육 시에 어떤 코로나십구에 관련된 어떤 그 문제가 발생했는지 여부 등을 아, 반드시 매번 체크를 하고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매번 수업할 때마다 학생들에게도 저희 교사들이 코로나십구 예방수칙에 관련된 안전교육과 아, 시행사항 이런 부분들을 철저하게 아, 교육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하늘교육 에듀올 가족 여러분 모두 철저한 예방수칙으로 코로나십구를 잘 극복을 하시고, 그리고 신학기 중요한 시점에서 저희 학생들도 학력 저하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최대한의 더 관심 있게 교육을 시켜서 신학기의 학력 향상도 기대 이상으로 크게 나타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